안녕하세요. 루꼬입니다. 시월 이십일일자 업데이트에서 루체몬 서버를 제외한 모든 서버가 오메가몬 서버로 통합되었습니다. 통합된 서버의 tamer 캐릭터들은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점검 이후에 삭제될 예정이라고 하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서버 유저 수의 지표인 일 채널에 있는 위탁 상점의 수를 통해서 두 서버 간의 유저 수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. 아직 통합된 지 며칠 안 돼서 그런지 오메가몬 서버의 위탁 상점 수가 루체몬 서버보다 많이 적어 보이네요. 다음은 오메가몬 서버 출시 기념으로 오메가몬 서버 유저들을 위한 출석 체크 이벤트입니다. 사 주차까지 매일 접속만 해도 각종 수수께끼 확정알들을 수령할 수 있으니 오메가몬 서버 유저분들은 빼먹지 말고 꼭 수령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도 역시 오메가몬 서버 출시 기념으로 모든 서버에서 십일월 이십오일 점검 전까지 통합 기념 지원 상자를 수령할 수 있습니다. 해당 이벤트 상자를 오픈하면 십오일짜리 할로윈 소품 세트, 할로윈 디지오라, 노축 등 성장에 유용한 아이템들을 지급해주니 이 또한 빼먹지 말고 꼭 수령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오메가몬 서버에서만 경험치 천 퍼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네요. 해당 이벤트도 역시 십일월 이십오일 점검 전까지 하루종일 진행한다고 하니 신규 혹은 복귀 유저분들에게는 빠른 렙업을 할 절호의 찬스일 듯 합니다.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해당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